자, 이번에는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연립방정식의 풀이 그 두 번째 방법, 가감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용어부터 알아보면, 자, 가감법. 이게 더할 가자에 뺄 감자, 더하고 빼는 방법인 거거든요. 즉, 두 개의 식을 더하거나 빼서 미지수 하나를 없애는 방법으로 우리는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겁니다. 자, 기본 개념부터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두 개의 식이 있습니다. 3 더하기 5는 8이겠죠? 그 다음에 7 빼기 5는 2가 되죠. 자, 이 두 개는 둘 다 성립하는 등식입니다. 이 등식을 동시에 더해 볼 수가 있죠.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 얘네 더해주면 10이 나오죠. 얘는 더하면 없어지고요. 우변도 더하면 10이 됩니다. 그대로 성립을 하겠죠. 그 다음에 더하는 것만 가능한 게 아니라 빼는 것도 가능하죠. 자, 이번엔 빼보겠습니다. 자, 빼면 3 빼기 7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리고 5 빼기 마이너스 5니까 이거 플러스로 바뀌죠. 그래서 플러스 10 이렇게 바뀌고요. 우변은 8 빼기 2죠. 그러면 6이 나옵니다. 이 계산하면 6이 나오겠죠. 그래서 역시 등식은 성립을 합니다. 이렇게 성립한 두 개의 등식은 바로 더하거나 빼는 게 가능하죠. 이 개념을 이용해서 연립방정식을 좀 쉽게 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에 필수 예제 2번이 있는데요. 문제를 풀면서 가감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더 자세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볼게요. 자, 두 개의 식을 기역과 니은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계수를 비교해 보면 y가 지금 앞에 계수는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죠. 이런 경우는 바로 두 식을 더해주면 y가 없어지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x 플러스 y는 6이고요. 다음에 3x 마이너스 y는 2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두 개의 식을 바로 더하겠습니다. 그러면 x 더하기 3x니까 4x가 되겠죠. 플러스 y와 마이너스 y는 더하면 없어지죠. 우변 더해주면 8이 나오겠죠. 그래서 4x는 8이다 라고 만들어지고요. 양변을 4로 나눠주면 바로 x는 2가 나오겠죠. 여기서 구한 2를 위로 올려서 요 x에 또 대입을 합니다. 이렇게 2를 대입해주면 이항시키면 y도 나오겠죠. y는 4. 이렇게 x와 y를 구하죠. 즉 이렇게 두 개의 식을 더해서 하나의 문자를 없애놓고 다른 문자를 구하는 이런 방법을 우리는 가감법이라고 하죠. 자, 2번도 한번 볼게요. 2번은 앞에 2x, 2x가 똑같죠. 이런 경우는 더하는 것이 아니라 빼야지 2x가 없어지겠죠. 자, 한번 빼볼게요. 자, 2x 마이너스 y는 4고요. 다음에 2x 플러스 3y는 12가 되겠죠. 자, 두 개의 식을 바로 빼보겠습니다. 빼면 2x 빼기 2x니까 x 없어집니다. 마이너스 y 빼기 플러스 3y죠. 계산하면 마이너스 4y가 됩니다. 얘도요, 4 빼기 10이죠? 마이너스 8이 나오겠죠? 양변을 마이너스 4로 나눠주죠. 그럼 바로 y는 계산해서 2가 되겠죠? 여기서 구한 y를 또 대입합니다. 자, 여기다 대입할게요. 2. 그럼 이항시키면 2x는 6이 되겠고요. 2로 나눠주면 x는 3이 되겠죠? 이렇게 또 x랑 y를 구할 수 있죠. 자, 이런 방법으로 미지수를 하나를 없애서 다른 미지수를 구하는 이런 방법. 이것이 바로 가감법입니다. 자, 이제 3번과 4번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3번을 풀 텐데요. 자, 계수를 비교해 보니까 x도 y도 똑같은 계수가 없죠. 이런 경우는 계수를 맞춰줘야 됩니다. 등식은요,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눌 수 있잖아요. 이 방법을 이용해서 계수를 맞춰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되죠. x를 맞출지 y를 맞출지를 선택을 합니다. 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지금 x는 부호가 똑같은데 y가 부호가 반대잖아요. 빼는 것보다 더하는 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부호가 반대인 애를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즉 3을 맞출게요. 그럼 위에 있는 식은 그냥 적어주죠. 자, 4x 플러스 3y는 1인데요. 자, 밑에 니은식에다가 양변에 3을 곱해주겠습니다. 3을 곱해주면 얘는 6x가 되고요. 마이너스 3y가 되겠죠? 마이너스 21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떻습니까? 3y 마이너스 3y니까 더해주면 y가 없어지겠죠. 그래서 더할 겁니다. 그래서 4x 플러스 6x는 10x고요. 더해주면 얘는 없어지죠. 더해주면 마이너스 20. 그래서 x를 구해보면 마이너스 2가 나오겠죠. 이제 위로 올라가서 대입을 하겠습니다. 자, 요 x에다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얘는 마이너스 8이 되겠죠. 다음에 플러스 3y는 1이고요. 자, 마이너스 8 넘어가면 3y는 9가 되고 양변을 3으로 나눠주면 y는 바로 3이 나오겠죠. 자, 이런 방법으로 x랑 y를 또 구할 수 있죠. 자, 4번도 보겠습니다. 자, 4번은요. 지금 x, y 둘 중에서 뭐 하나 한 군데에다 뭘 곱해도 계수가 맞춰지는 경우가 없죠. 이런 경우는 두 군데 모두 곱해서 계수를 맞추죠. 자, 일단 우리는 결정을 해야 됩니다. x를 맞출 건지 y를 맞출 건지. 일단은 y를 맞춰봅시다. 자, 여기 2가 있고 5가 있죠. 그럼 2와 5의 최소 공배수가 10이거든요. 그래서 기역에는 5를 곱해주고요. 니은식에는 양변에 2를 곱해주겠습니다. 그래야지 y의 계수가 똑같이 10으로, 마이너스 10으로 맞춰지거든요. 자, 그러면 위의 식에다가 5를 곱해주면 얼마가 됩니까? 자, 15x 마이너스 10y는 20 이렇게 맞춰지고요. 자, 니은식 양변에 2를 곱해보면 얘는 8, 2, 16x 곱하면 마이너스 10y고요. 2 곱해주면 26이겠죠. 자, 이제 y의 계수가 맞춰졌죠. 그러면 얘는 부호가 똑같기 때문에 더하는 것이 아니라 빼야겠죠. 자, 두 식을 뺍시다. 빼면 15x 마이너스 16x는 마이너스 x가 나오겠고요. 얘는 빼면 없어지죠. 우변은요, 20 빼기 26 하면 마이너스 6이죠. 그래서 x는 바로 6이다. 이렇게 나오겠고요. 위에다 x에다 6을 또 대입을 합니다. 자, 6 대입해 보면 얘는 6, 3, 18이고요. 마이너스 2y는 4죠. 자, 18이 넘어갑니다. 그럼 마이너스 2y만 남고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18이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14가 되겠죠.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 y는 얼마? 7이구나. 이렇게 또 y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가감법 어떻게 푸는지 감이 좀 오시나요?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가감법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자, 가감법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개의 1차 방정식을요, 변끼리 더하거나 빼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 얘를 가감법이라고 합니다. 그럼 가감법을 적용하는 방법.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첫 번째, 적당한 수를 곱해서요, 없애려고 하는 미지수의 계수의 절대값을 같게 만들죠. 숫자를 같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 같게 만든 계수에 부호가 같으면 빼야 되고요. 부호가 다르면 더해서 한 개의 미지수를 없애고 나머지 그 방정식을 풀죠. 자, 이렇게 방정식을 풀어서 해를 구했다면 대입해서 또 다른 미지수의 값도 구합니다. 자, 이렇게 푸는 방법을 우리는 가감법이라고 합니다. 자, 밑에 개념 확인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 연립방정식을 가감법으로 푸는 과정입니다. 가와 나와 다에 알맞은 것을 구해라 그랬네요. 자, 한번 구해볼게요. 자, 일단 기역과 니은의 y의 계수의 절대값을 같게 만들어 두 식을 변끼리 뺀다 그랬습니다. 일단 y의 계수를 맞춘다는 얘기죠. 그러면 기역식에다가 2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기역에 2를 곱해서 니은을 뺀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기역에 2를 곱해주면 6x 마이너스 2y는 14 이렇게 나오겠고요. 니은을 적어주면 x 마이너스 2y는 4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이제 뺀다고 했으니까 뺍시다. 빼면 얘는 6x 빼기 x니까 5x가 될 거고요. Y는 없어집니다. 얘를 빼면 10이 나오겠죠. 그래서 양변을 5로 나눠주면 x는 바로 2가 나오겠죠. 그래서 가에는 바로 2가 들어갈 겁니다. 2. 얘도 2겠죠? 얘도 2. 자, 다음에 자, x는 2를 이 기역에 대입해서 y도 구할 거죠. 대입해 볼게요. X에 2를 대입해 보면 얘는 6이죠. 마이너스 y는 7이다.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자, 6을 이항시킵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y는 1이겠죠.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y는 바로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자, 기역에 대입해서 나는 7 그랬죠. 아, 얘가 7이니까 나가 바로 숫자가 아니라 식이 들어가겠네요. 6 마이너스 y 이렇게 식이 들어갈 거고요. 그렇게 해서 y를 구했더니 y가 마이너스 1 나왔죠. 다는 바로 마이너스 1일 겁니다. 얘도 마이너스 1이겠죠. 자, 이렇게 빈칸을 채울 수 있습니다.